안녕하세요. 어, 녹음기 그 신상 제품이 나와서 저 오늘 그 유튜브에 지금 올리려고 지금 어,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새로 나온 신상이고요. 신제품입니다. 신제품. 이렇게 저희가 주문하시면 이렇게 박스에 동봉해서 드리는데요. 내용물 구성품 한번 볼까요? 구성품이, 구성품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이어폰으로 들을 수 있는 이어폰이고요. 이어폰이요. 이어폰과 그 다음에 충전하실 때 이렇게 두실 수 있도록, 예전에는 그 녹음기가요, 소형 녹음기들은 어, 저희가 예전에는 이렇게 저희가 판매 중인 것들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어, 소형 녹음기들은 이렇게 전압 조볼트가 안 맞아 가지고 컴퓨터에다가 충전해 가지고 썼었어요. 전기로는 충전을 못하고 컴퓨터로 이렇게 충전해서 사용하시다 보니까 어, 사용자분들께서 조금 그 불편함을 느껴 가지고 조금 그 컴퓨터 말고 이렇게 전기로도 충전할 수 있는 제품을 좀 만들어 달라는 의견들이 좀 있어 가지고 고민 끝에 이렇게 만든 제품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엄청 얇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얇아 가지고 예전에는 어, 충전하실 때에 요즘에 이렇게 C타입으로 나와요. C타입. 예전에는 오 핀 있잖아요. 충전 단자가. 지금은 이렇게 C타입으로 나와가지고 예전에는 오 핀 단자 있었는데, 자, 충전하실 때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이렇게 꽂으시고, 자, 뚝 소리 나잖아요. 꽂으실 때 예전에는 이렇게 컴퓨터에다 꽂아가지고 충전했단 말이에요. 어, 녹음기 내용 들으실 때도 컴퓨터 꽂아가지고 이동식 디스크에 들었는데, 지금은 저희가 이렇게, 어, 다시 이렇게 개발을 해가지고 이제는 피씨뿐만 아니라, 어, 전기에 꽂아서 충전할 수 있도록 개발을 했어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녹음기하고 저희 거 아답터 정품 아답터를 같이 보내드리니까 요 제품으로만 꼭 충전을 하셔야 돼요. 다른 제품으로 하면 안 됩니다. 전압이 안 맞아서 타버려요. 에이에스도 안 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C타입이에요. 그래서 충전을 딱 하시면 돼요. 이렇게 충전하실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충전하실 때 컴퓨터 들으실 때는 에다가 컴퓨터에다가 유에스비 단자에다 꽂아 가지고 들으셔도 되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빼시면 되고요. 충전기, 그 다음에 어, 이어폰, 이어폰도, 이어폰도 있으니까 여기 단자에 꽂아 가지고 이렇게 컴퓨터 들으시면 되고, 이어폰으로 들으셔도 돼요. 그러면, 그리고 예전에는 여기 또 구성품이 하나가 또 있는데 뭐가 하나 빠졌네요. 어, 여기 보시면 저희가 동봉해 드릴 때와 같이 이렇게 옷빈이라고 하나요? 옷빈 같이 생겼죠? 옷빈. 이것도 같이, 같이 보내드리니까 이게 먼 고헌이 <laughs> 이게 다용도로 쓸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녹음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뭐 차량용으로 쓰실 때나, 어, 다른 부위 이렇게 부착할 때 이렇게 자석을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자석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사용하셔도 돼요. 이게 철제 같은 데다가 딱 붙여가지고 철제 같은 데다가 일단 자석 하나만 또 추가하시면 되고요. 자석으로 하셔도 되고, 나는 자석이 아니고 저희가 드리는 이렇게 옷빈 클립 있죠? 클립을 여기다가 딱 이렇게 붙여요. 붙이면 명찰 같이 보여요. 명찰. 명찰. 이런 식으로. 그죠? 명찰 녹음기 같이 생겼어요. 명찰 녹음기. 이렇게 해서 이거를 양면 테이프니까요. 이걸 테이프 떼고 붙이시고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딱 붙이셔가지고. 가지고 만약에 이제 뭐, 어, 앞주머니나 안 포켓에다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차가지고 누르면 빠져요. 보시죠? 옷빈, 그 옛날에 우리 명찰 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쭉 눌러서 딱 제끼면 들어가고, 이거를 한쪽에다가 자기가 원하는 부위에 딱 붙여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되고, 뭐 이게 쓰셔도 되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냥 자석으로 이렇게 사용하셔도 돼요. 번갈아 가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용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뭐 안주머니나 뭐 겉옷에다가 또 뭐 명찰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여기 위에다가 붙이셔도 될 것 같아요. 명찰. 아니면 여기다가 뭐 이렇게 스티커 띄워보시고 여기다 붙이셔도 되고, 사용하셔도 되고, 여기다 명찰을 붙이셔도 되고, 다용도로 쓸 수가 있어요. 사이즈는요 정말 얇네요. 정말 얇아요. 음질도 좋고 정말 얇아요. 제가 한번 이렇게 밑 보겠습니다. 자, 두께를 한번 볼까요? 두께? 두께. 두께를 한번 볼게요. 두께.
육백오십 밀리미터네요. 육백오십 밀리미터. 정말 얇네, 얇아. 또 길이, 길이는 또 얼마나 되냐? 아니, 라이터 많은가요? 라이터? 뭐냐? 자, 칠일공육 밀리미터. 칠일공육 밀리미터네요. 미리수로 나가니까 이 정도 사이즈. 자, 칠이공육, 칠이일칠 이 정도 사이즈네요. 엄청 정말 슬림형이네요. 슬림형. 너무나 얇고 좋아요. 라이터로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라이터보다 더 작네요. 라이터보다. 그죠? 자, 라이터보다 더 작아요. 두께 한번 보실래요? 라이터 한 두세 배? 그죠? 라이터 두세 배 정도 차이가 나네요. 이렇게 두께, 두께도 이렇게 생겼어요. 참, 정말 이번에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사용 방법 또한 참 쉬워요. 사용 방법 또한. 자, 녹음을 하실 때는 이 원터치예요. 요즘에 다 원터치잖아요. 보시면 여기 마이크 모양이 있고, 자세히 보시면 표시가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동그랗게 표시가 있어요. 마이크 모양이죠. 어, 이거는 동그란 거. 자, 녹음하실 때 이렇게 올려요. 자, 위로. 그러면 여기서 불빛이 빨간불이 딱 들어와요. 그 다음에 두 번, 세 번 딱 꺼지면서 지금 녹음되고 있어요. 녹음 중에는 불빛이 나오질 않죠, 전혀. 네, 소리도 안 나요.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녹음을. 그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녹음이 끝났잖아요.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다시 이렇게 밀어요. 그러면 빨간불이 한번 딱 깜빡거리고 꺼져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녹음하실 때는 마이크 반대 방향, 여기 전원 버튼 있죠? 자, 여기를 싹 밀으면 돼요. 여기를 자, 밀어볼게요. 자, 밀으면 여기서 불빛이 딱 들어왔다가 세 번 깜빡거리면서 녹음이 시작돼요. 자, 불빛 꺼졌죠? 지금부터 녹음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녹음을 마치신 후에, 후에는요, 이게 반드시 어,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빨간불이 한번 딱 깜빡거리고 좋아요. 근데 이 녹음기의 그 장점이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녹음기가 저희가 음성 녹음으로 했을 때 보통 한 삼 일 정도는 가요. 뭐 아무래도 어, 많은 대화가 있거나 소리가 많이 나면 녹음 그 하는 그 시간이 좀 짧아지겠죠. 그렇죠? 근데 음성 감지를 했을 때 보통 최대 삼 일까지 녹음이 되고요. 연속 녹음, 주구장창 막 소리가 날 때 막 그냥 계속 녹음하실 때는 보통 서른여섯 시간 정도, 최대, 최대 서른여섯 시간까지는 녹음이 가능해요. 작은 슬림형 녹음기인데도 녹음이 참 오래 가요, 장시간. 근데 이게 장점이 또 뭐가 있냐면, 녹음을 이렇게 해놓고 봐봐요, 사장님. 자, 녹음기를 다시 한번 온으로 해놓고 보세요. 온으로 해놨어요. 지금 녹음이 이제 한번 세 번 꺼리고 깜빡거리고 꺼지잖아요. 근데 이 녹음기가 예를 들어 차량이나 우리 저 뭐 책상 밑에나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 놔뒀는데 모르고 음성감지로 삼 일이 간다고 했는데, 어, 출장을 갔다가 뭐 일주일 갔다 와버렸어요. 그럼 어떡해요? 배터리 꺼져버릴 거 아니에요. 그죠? 원래 삼 일 정도 음성감지 녹음했을 때 녹음을 한, 한 후에 반드시 반대 방향으로 해야 저장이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어, 배터리가 닳아도 자동으로 저장되는 기능이 있어요, 사장님. 자동으로. 배터리 방전 시 자동 저장이 된다. 이 말씀을 꼭 강조하고 싶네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필요하신 분이나 뭐 의문사항 있으시면 일팔구구에 공팔팔사로 이렇게 전화 주시면 되고요. 이 제품은 저희가, 어, 직접 통관 세관을 통해서, 어, 인증을 제대로 받은 제품이고요. 여기 인증번호가 다 있어요. 인증번호가 다 있고요. 에이에스 다 가능하고요. 녹음기가 정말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